애니메이션 속 임팩트 있는 장면으로는 전투씬, 각성씬 등이 있는데요. 여기에 또 하나, 임팩트하면 빠질 수 없는 장면, 바로 등장인물의 분노씬이죠. 이번에는 인상적인 애니메이션 속 분노의 순간 열 개를 모아봤습니다. 도쿄구울의 주인공인 카네키는 구울과 인간의 경계에 있는 반구울인데요. 원래는 평범한 대학생이었지만 구울에게 사냥당할 처지였다가 가까스로 살아남은 후 자신을 사냥하려 했던 구울 리제의 신장을 이식받으면서 반만 구울이 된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구울이 된 뒤에도 자신이 구울임을 부정하려 했죠. 그러던 중 카네키는 친구인 히데와 함께 선배 니시키의 집으로 가게 됐는데요.
くっせえな、女のグールみたいな匂いがすんぜ。長近のこと食うつもりだったんだ。けな人間どもが絶望する姿ほど食欲そそるもんはねえもんな。
違う。
へえ。
사실 니시키의 정체는 구울, 그것도 자신과는 달리 인간을 철저히 먹잇감 취급하는 진짜 구울이었죠. 카네키는 히데를 먹어치우려는 니시키에게 맞서지만 구울의 능력을 다룰 줄 모르는 카네키는 처참하게 당하기만 하는데요. 결국 니시키에게 잡아먹힐 위기에 처한 히데.
嫌だ嫌だ、ヒデが死ぬのは嫌だ。そんなの許せない。
그 순간 카네키 몸속에 잠들어 있던 구울의 힘이 깨어나고 카네키는 자신의 소중한 친구를 조롱하며 살해하려 한 니시키에게 격분하며 맹공을 퍼붓습니다.
リゼの。
이후 구울의 힘을 각성한 카네키는 인간과의 상생을 추구하는 안테이크에 합류하게 되는데요. 이 장면은 카네키가 처음 힘을 각성하는 장면이면서 자신이 인간과 구울의 경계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하는 계기가 되는 장면이어서 시청자들의 기억에도 오래 남았습니다.
友達を傷つけたくないんです。クールの世界にも入れない。僕の居場所なんてどこにもない。
君はグールでもあり人間でもあるんだ。アンテイクに来なさい。もっと知ってほしい。我々がただの飢えた獣なのかどうか。
은혼의 주인공 삼 인방 중 하나인 카구라는 작중 최강의 종족인 야토족으로 귀여운 외모와는 달리 압도적인 괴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인데요. 집에서 뛰쳐나와 지구로 밀항했다가 주인공 긴토키와 우연히 얽히면서 긴토키 해결사 사무소의 홍일점이 된 뒤로 긴토키와 함께 많은 의뢰를 해결하게 됩니다. 그리고 작은 의뢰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영원한 밤의 도시인 요시와라의 지배자 야황 호우센에 맞서게 된 해결사 일행. 그곳에서 카구라는 생각지도 못한 인물과 만나게 되는데요. 바로 자신의 오빠인 카무이였습니다. 카구라는 호우센의 편에서 싸우는 카무이를 막으려 하지만 카무이의 부하이자 베테랑 야토족 전사인 아부토가 가로막는데요.
その傘、その肌、俺は共食いは趣味じゃねえんだ。
카구라를 구하기 위해 신파치가 뛰어들지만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やめろ、新八を離せ。
お前が
그때 이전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힘으로 아부토를 쓰러뜨리는 카구라.
動きが突然。鎖がちぎれたか。
그리고 카구라의 눈에 서린 광기, 분노로 인해 피에 굶주린 야토의 본능이 깨어났던 거죠. 이성을 잃고 날뛰는 카구라에게 아부토는 속수무책으로 당하는데요.
あれが僕らの知ってる神楽ちゃんなのか。
化け物だぜこりゃ。野党を誇って殺せの居場所は戦場しかねえんだ。野党の宿命よ。
카구라가 아부토를 살해하려는 그때 카구라를 막은 것은 신파치였습니다. 덕분에 정신을 차린 카구라는 잔인한 자신의 본성에 괴로워하는데요. 카구라는 괴로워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본능에 지지 않을 만큼 더 강해지겠노라고 다짐하죠. 이 장면은 늘 장난스럽던 카구라의 광기 어린 모습과 살벌한 액션 덕분에 현재까지도 은혼의 명장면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新八、私負けてしまったあるヤトの本能に。私悔しい。もっと強くなりたい。
僕もだよ。僕らにも守れるものが今あるんだ。きっと僕らまた一つ強くなれるさ。
주인공 엘릭 형제의 든든한 동료이자 작중 최강의 살상력을 지닌 연금술사 중 하나로 꼽히는 불꽃의 연금술사 로이 머스탱 대령. 머스탱은 유머러스함과 카리스마가 공존하는 캐릭터성에 화려하고 강력한 불꽃 능력으로 강철의 연금술사의 인기 캐릭터로서 자리매김했습니다. 또한 머스탱은 늘 전투에서 군인다운 냉철한 판단력을 보여주며 강철 멘탈을 자랑하죠. 그런 머스탱의 멘탈이 가장 크게 흔들렸던 것은 자신의 절친인 휴즈가 호문클루스에게 살해당했을 때였는데요. 그 때문에 휴즈를 죽인 게 누구인지 계속해서 찾아다녔던 머스탱. 그리고 마침내 휴즈를 죽인 게 바로 호문클루스 엔비라는 것을 알게 되고,
貴様のようなバカにヒューズがやられるとは思えん。
こういう手に引っかかるヒューズみたいなやつのことを言うんだよ。
決まりだ。もう喋らなくていいぞ、エンビ。焼き尽くしてやろう。
참아왔던 분노를 휴즈의 원수인 엔비에게 맹렬하게 쏟아붓게 됩니다. 원래부터 화력만큼은 연금술사 중 최강이었지만 복수심에 집어삼켜진 불길은 그 이상이었는데요. 거기다 정밀하게 공격하는 pinpoint 발화까지 활용해 전투력으로는 웬만한 연금술사에게 뒤지지 않는 엔비마저도 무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야말로 무자비한 복수의 화신 그 자체가 되어버렸죠.
よう、ロイ。
ヒューズは死んだ。もういない。
이렇게 머스탱은 자신의 신념을 저버리고 개인적인 복수심으로 살육을 행하려 하지만
それが貴様の本体。
에드워드와 호크아이 중위가 말린 덕분에 겨우 정신을 차리는데요. 비장함과 긴장감이 넘쳤던 러스트전과는 달리 머스탱의 넘사벽 전투력과 평소와는 다른 광기 어린 모습이 잘 표현된 장면이었습니다.
大佐にはエンビーを殺させません。私が片付けます。あなたはそちらに落ちてはいけない。
君にまた辛い思いをさせてしまった。すまなかった。
진격의 거인 오브이에이 후회 없는 선택은 진격의 거인 주인공 리바이의 과거를 다루고 있는데요. 당시 리바이는 친구이자 동료인 팔런 이자벨과 함께 지하도시를 누비는 철없는 깡패였습니다. 그러다 모종의 이유로 친구들과 함께 조사병단에 들어가 일하기 시작했죠. 조사병단에서 순찰 임무를 하던 세 사람. 그러다 리바이가 잠깐 자리를 비웠는데요. 자신들을 협박해 조사병단에 끌어들인 엘빈을 죽이기 위해서 그런 리바이의 눈앞에 보인 것은 처참하게 살해당한 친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분노로 이성이 마비된 리바이는 혼자서 거인에게 달려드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거인을 쓰러뜨려도 이미 죽어버린 친구들은 돌아오지 않았죠.
後悔の記憶は次の決断を鈍らせ、そうなればあとは死ぬだけだ。壁外調査は続ける。リヴァイ、お前も来るんだ。
이후 리바이는 조사병단에 남아 계속해서 거인들을 학살하며 인류 최강의 병사로 거듭나는데요. 현 시점을 다루는 진격의 거인 본작에서는 보여준 적 없는 리바이의 통제되지 않는 분노와 폭주를 처음으로 보여주는 장면이라 본작 팬들의 기억에 남는 명장면 중 하나입니다.
俺にはわからない。ずっとそうだ。結果は誰にも。しかしこいつは俺には見えない何かを見ている。俺がこの決断を悔いることはない。いいだろう。ついていってやる、エルヴィン・スミス。
흰수염은 작중 자타공인 명실상부 최강의 해적으로 불리는 캐릭터인데요. 일찍이 원피스를 손에 넣은 해적왕 골드로저와 쌍벽을 이루기도 했던 전설의 해적으로 전투력은 물론이고 인망도 두터워 해적단 선원들에게 신뢰받는 선장이기도 합니다. 특히 선원들에게 선장이란 호칭 대신 아버지라는 호칭으로 불리는 것만 봐도 흰수염과 선원들의 관계가 두텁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흰수염 해적단의 선원인 에이스 역시 흰수염을 아버지라고 불렸죠. 그런 에이스가 해군에게 붙잡히자 흰수염은 수하들을 이끌고 당당히 해군 본부가 있는 섬 마린포드까지 쳐들어갑니다. 아수라장이 된 가운데 루피 덕분에 무사히 탈출한 에이스. 그리고 흰수염은 에이스와 다른 선원들을 섬에서 내보낸 뒤 마린포드를 해군 본부와 함께 통째로 수몰시킬 작정이었죠.
言葉はいらねえぞ。俺が親父でよかったか。
하지만 섬을 빠져나가려던 에이스는 흰수염을 모욕하는 아카이누의 도발에 걸려드는데요. 그런 에이스의 눈앞에서 아카이누는 에이스의 의동생 루피를 노립니다. 그 순간 몸을 던져 루피를 구해낸 것은 에이스. 그렇게 에이스의 숨이 끊어지는 모습을 목격한 흰수염은 이성을 잃고 그 누구도 대적하지 못할 것 같던 아카이누를 짓누르는데요. 가만히 당하고 있을 리 없는 아카이누. 하지만 세계의 정상에 섰던 최강의 힘이 아카이누를 찢어발깁니다. 이후 흰수염은 해군과 검은수염 일당의 총공격을 맨몸으로 받은 끝에 죽음을 맞이했지만 죽는 그 순간까지도 지상 최강의 위엄을 여지없이 보여주었는데요. 세계 정상급 강자들을 상대로 흰수염의 압도적인 무력을 보여준 이 장면은 흰수염이 최강이라는 설정을 독자들이 이견 없이 납득할 수 있는 명장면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さらばだ、息子たち。死んでやがる。立ったまま。
우치하 오비토는 카피닌자 카카시의 첫 닌자 동료였는데요. 임무 도중에 회복 불가능한 부상을 입고 카카시에게 자신의 사륜안을 건네주며 미래를 맡긴 인물이었죠. 하지만 그 처참한 상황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난 오비토는 누군가에게 거두어지는데요. 바로 우치하 일족의 전설 우치하 마다라였습니다. 그렇게 오비토는 마다라 덕분에 조금씩 몸을 치료하며 숨어 지내고 있었죠.
待ってろよ、カカシ、リン、俺は生きてる。
그런데 약 일 년 후 오비토와 카카시의 동료인 린이 안개마을에 납치를 당하는데요. 린을 지켜주겠다던 약속대로 카카시가 린을 구하러 가지만 카카시마저 위험에 처합니다. 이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오비토가 카카시와 린을 구하러 가죠.
戦場には俺と対になる写輪眼のカカシがいる。なんだこれ、変なイメージしてんじゃねえ。俺とカカシでリンを守る。
그런데 현장에 도착한 오비토의 눈에 들어온 것은 카카시의 손에 꿰뚫린 린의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이것은 린이 스스로 선택한 것이었는데요. 안개마을은 린을 강제로 인주력으로 만들어 나뭇잎 마을을 초토화시킬 생각이었고 이를 알아차린 린이 희생을 했던 거죠. 하지만 이 사실을 알 리 없는 오비토, 그리고 이를 알면서도 린을 살리려 했지만 원치 않게 자신의 손으로 린의 목숨을 빼앗아버린 카카시. 사륜안을 공유하는 두 사람은 이 최악의 상황에 격분하며 동시에 만화경 사륜안 카무이를 개안합니다.
認めるか。認めてやるもんか。
이후 오비토는 다시 마다라에게 돌아가게 되는데요. 자신의 소중한 사람인 린이 살아있는 세계를 만들기 위해서였죠. 이 장면은 나루토의 흑막 중 하나인 오비토의 숨겨진 진실과 카카시 오비토가 카무이를 개안한 원인 등 감춰졌던 떡밥들을 풀어내는 장면이었습니다.
そうか、俺は地獄にいる。
평범한 경찰이었지만 사상 최강 최악의 흡혈귀 아카드와 만나 흡혈귀가 되어버린 세라스. 세라스는 흡혈귀가 된 이후로 헬싱본부에서 일하게 되었지만 계속 흡혈을 거부하며 자신의 인간성을 지켰는데요. 때문에 흡혈귀 특유의 이능력은 없었지만 흡혈귀의 월등한 신체 능력으로 헬싱의 화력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라스는 전쟁광 소령의 밀레니엄에게서 헬싱본부를 지킬 때도 맹활약을 했는데요. 소령의 계략으로 아카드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침공, 밀려드는 밀레니엄의 불사의 군대 앞에서 헬싱이 고용한 용병대와 세라스가 협력해 습격에 대응했죠.
うん、分かってるよ隊長。
普通の人間なら引く。だが奴らは人間じゃねえ。化け物だ。
하지만 용병대와 세라스를 환술로 농락하는 밀레니엄의 흡혈귀 조린. 세라스가 환술에 허우적대는 사이 조린은 세라스를 죽기 직전까지 몰아붙이는데요. 그런 세라스를 구해준 것은 용병대장 베르나도트. 하지만 베르나도트 역시 죽음을 눈앞에 둔 상황. 그런데도 베르나도트는 자신의 목숨을 세라스에게 기꺼이 내어준 채 미래를 맡기고
よくって一緒にやっつけようぜ、セラス。バカ、泣くなって言ってんじゃねえか。こいつ守って死ぬんなら別にいい。
虫の人生はこれにて終了。許さない。
베르나도트의 죽음에 피가 거꾸로 솟은 세라스는 마침내 첫 흡혈을 합니다.
確かめたいがいた最低。行きます、ベルナドット隊長。
그리고 적의 군대를 무자비하게 도륙하는 세라스. 흡혈귀의 능력이 각성한 세라스 앞에서 조린마저 공포를 느끼는데요. 세라스는 그런 조린을 공포가 없는 곳 저승으로 보내줍니다.
私の前から
이를 계기로 어정쩡한 흡혈귀였던 세라스는 상대를 공포에 떨게 만드는 완전한 흡혈귀로 거듭나게 되는데요. 어떤 상황에서도 흡혈 욕망을 억누르며 인간으로서의 자신을 지키려 했던 세라스가 소중한 사람을 잃은 슬픔과 분노로 흡혈귀의 힘을 받아들이는 이 장면은 지금도 헬싱의 명장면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行ってきます。約束したんです、隊長と。あいつらをやっつけちまいに行ってきます。
더 파이팅의 주인공인 일보를 복싱계로 끌어들인 장본인이자 최강의 파이터 중 한 명으로 꼽히는 타카무라 마모루. 평소엔 감초 역할과 동시에 일보의 조언자 역할을 하지만 본인의 시합이 있을 때는 그야말로 챔피언다운 면모를 보이는데요.
마모루는 곰을 맨손으로 때려잡으며 초인의 경지에 발을 들이밀었고 세계 육 체급 챔피언을 노리기까지 합니다. 그런 마모루의 첫 세계 챔피언 타이틀 매치 상대는 최강의 재능과 최악의 인성을 함께 지닌 더블유비씨 챔피언 브라이언 호크. 호크는 노력 한 번 없이 타고난 재능만으로 무패의 세계 챔피언이 된 강자였지만 그만큼 오만함이 하늘을 찔렀는데요. 상대 선수에 대한 무시와 조롱도 서슴지 않았죠. 그러다 호크는 넘어선 안 될 선을 넘었으니
このガキ、こらえてください。あっちを止めやがれ。許さん。
바로 마모루의 관장에게 손찌검을 했던 거죠. 이에 마모루가 끓어오르는 분노를 터뜨린 것은 링 위에서였습니다. 호크는 무패의 세계 챔피언다운 재능으로 초반부터 마모루를 압도하지만
驚いた。本当に強えや。終わった。何か背中に俺を支えてるものが。
계속되는 호크의 무례에 이성을 잃은 마모루는 폭주하기 시작하는데요.
殺してやる。誰よ、誰がやった。全部てめえのせいか。
단 한 번의 공격도 맞지 않고 호크를 쓰러뜨리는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손에 땀이 나는 격전, 그리고 사투 끝에 마모루가 승리를 차지합니다.
もう少しなんだ。
이렇게 노력 없는 천재 호크를 재능과 노력이 합쳐진 천재 마모루가 꺾으며 세계 챔피언의 자리에 올랐는데요. 사력을 다한 마모루의 사투와 호크의 퍼포먼스가 돋보였던 이 경기는 더 파이팅의 그 수많은 경기 중에서도 역대 최고 명경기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よくぞよくぞやってくれた。
에반게리온 이 호기의 파일럿이자 에반게리온 주인공 중 하나인 아스카. 뛰어난 미모는 물론 츤데레적인 면모나 매력적인 캐릭터성으로 큰 인기를 차지하는 캐릭터인데요. 하지만 그와는 별개로 작품 내에서는 환경에 의해 만들어진 애정결핍과 불행한 운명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캐릭터입니다. 특히 주인공인 신지와의 관계에서 불안한 상태를 거듭 보이다가 적과의 전투에서 정신공격을 받으며 폐인이 되더니 결국 삶의 의지를 잃어버리게 되죠. 얼마 후 인류의 적이었던 사도가 지구상에서 사라지자 사도를 처리하기 위해 만들어졌던 군사기관 네르프와 네르프의 주요 전력인 에반게리온은 더 이상 쓸모가 없다며 토사구팽을 당하는데요. 네르프의 미사토가 아스카를 구하기 위해 아스카를 에바 이 호기와 함께 물속에 숨기지만 적들에게 금세 발각당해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밀려오는 죽음의 공포 속에서 점점 더 정신이 피폐해져가는 아스카.
死ぬのは嫌。死ぬのは
그런 아스카에게 손을 내민 것은 바로 자신을 괴롭혀온 줄 알았던 자신의 어머니 에바 이 호기의 코어 속에는 아스카의 어머니가 흡수되어 있었는데요. 아스카의 어머니는 에바 이 호기 속에서 줄곧 아스카를 지켜주고 있었던 것. 이 사실을 깨달은 아스카는 단숨에 삶의 의지를 찾고 자신을 죽이려 드는 모든 적들을 압살해버립니다.
ずっと一緒だったのね、ママ。負けてらんないのよ。
하지만 적들을 학살하던 아스카는 적이 복제한 롱기누스의 창에 허무하게 당해버리고 에바 이 호기는 온몸을 뜯어먹혀버리는데요. 이 장면은 무기력에 좀먹히던 아스카가 화려하게 부활하며 활약하는 장면임과 동시에 아스카의 처참한 모습을 보여주는 충격적인 장면으로 지금도 에반게리온의 팬들 사이에서 두고두고 회자되는 장면입니다. 드래곤볼의 주인공 손오공의 아들이자 사이어인들 중 최고의 잠재 능력을 지닌 것으로 평가받았던 손오반. 손오반은 엄마인 치치의 치마폭 아래에서 싸움을 모르는 순둥이로 컸지만 어린 시절부터 분노를 방아쇠 삼아 숨겨진 전투 능력을 폭발시키며 적들을 쓰러뜨리곤 했는데요. 셀 편에서는 이런 손오반의 능력을 눈여겨본 손오공이 손오반을 본격적으로 수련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손오반은 셀 게임에서 셀과 싸울 최후의 전사로서 무대 위에 올랐는데요. 손오공의 짐작대로 손오반의 전투력이 더 높았지만 호전적이지 않은 성격과 전투 경험의 부족으로 셀에게 밀리는 손오반. 그러자 셀은 모든 능력을 보이지 않는 손오반을 거의 가지고 놀듯 농락하더니 급기야 손오반의 능력을 이끌어내기 위해 주변 사람들까지 사지로 몰아넣는데요. 처참한 광경 속에서 분노는커녕 절망만 더해가는 그때 그에게 투지와 용기를 불어넣은 것은 다름 아닌 한때는 적이었던 인조인간 십육 호였습니다.
孫悟飯、正しいことのために戦うことは罪ではない。気持ちはわかるが、もう我慢することはない。自然や動物たちを守ってやってくれ。頼んだぞ。
하지만 조언과 함께 셀에게 무참히 박살나버린 십육 호, 그리고 이에 억눌러왔던 분노와 함께 자신의 진짜 힘을 개방하는 손오반. 마침내 초사이어인을 뛰어넘은 초사이어인 투가 등장하는 순간이었죠. 이 장면은 드래곤볼의 수많은 각성 장면 중에서도 손꼽히는 명장면인데요. 항상 최고일 줄만 알았던 손오공이 아니라 손오공의 아들 손오반이 최강자로 거듭나는 순간이기도 하고, 손오반의 각성을 위해 고통받는 주변인, 그리고 십육 호의 희생 등의 서사를 더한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인상적인 애니메이션 속 분노의 순간 열 개를 모아봤습니다. 캐릭터의 각성의 계기가 되기도 하고 때론 흑화의 계기가 되기도 하는 분노의 순간들, 그 밑바탕엔 단순한 분노가 있기도 하지만 슬픔이나 처절한 서사가 있기도 해서 그 분노가 더 공감되는 장면이 많았는데요. 아직 소개해드리지 못한 애니메이션 속 분노 장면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